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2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까지 말씀을 우리 있는 자리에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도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 듣다가 주의 음성 듣는 그런 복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 죄와 사랑의 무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이례적인 환대로 시작합니다. 무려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집으로 초청한 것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가정심방을 요청했습니다. 어제 본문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은 의롭다고 으스대는 바리새인의 위선과 가식을 비판하셨죠. 지혜를 가졌다고 하나 참 지혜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한 거예요. 주위 바리새인들의 질타도 예상되었고 이후에 사회적인 지위와 입장도 생각해야겠지만 그는 예수님을 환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 적지 않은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시몬의 집에 소위 불청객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그 여인의 이름조차 밝히지 않습니다. 그저 모두의 눈에, 적어도 예수님을 제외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의 눈에 죄를 지은 한 여인일 뿐입니다. 본문 37절과 38절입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이 죄인이라는 간판을 단 이 여인이 한 행위는 충격적이었죠. 그녀는 비스듬히 앉아 있었던 예수님의 발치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한참을 울었어요. 얼마나 울었던지 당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눈물로 적셔진 발을 자신의 머리털, 그러니까 머리카락으로 닦아낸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 사람의 머리 그리고 머리카락은 그 사람의 존귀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 여인은 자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내요. 얼마나 예수님을 존경하고 섬기려는지 벌써 그 모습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죠. 이 팔레스타인에서는 보통 샌들을 신고 다녔습니다. 이 시대에는요. 모래바람이 많이 불고 흙길을 다니기 때문에 이 밖을 돌아다니다 보면 발에 흙과 모래와 먼지가 많이 묻게 됩니다. 그래서 손님을 초청했다면 그 집 하인을 시켜 물을 길어와서 발을 닦아주는 것이 예의였습니다. 혹시 하인이 없다면 집 주인이 물이라도 길어와서 그 물을 발 씻을 물을 내어 드리는 게 예의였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물도 아닌 자신의 눈물로, 수건도 아닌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요. 게다가 그 발에 입을 연신 입맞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유를 부었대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존경과 사랑을 표현한 것이죠. 지극한 환대입니다. 당시 향유는 한 여인의 결혼 지참금과 같았습니다. 그렇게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쏟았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드렸다 이 말이에요. 아마도 거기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전부 충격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런 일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기 때문이죠. 들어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했던 그 수많은 눈총 속에서도 예수님을 환대했던 바리새인 시몬조차 매우 당황한 거예요. 이 겪어보지 못한 일이거든요. 모두가 놀라고 있을 때 시몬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39절이에요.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시몬입니다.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여러분, 이 시몬의 마음을 잘 보면 굉장히 이상하다는 걸 느끼죠. 보통은 뭐를 느껴야 됩니까? 이 한 여인의 전적인 헌신에 대한 감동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혹은 야, 어떤 사연이 있길래, 어떤 인연이 있길래 저 예수라는 사람에게 저렇게 극진한 태도를 보이는 거야. 이게 당연히 떠올라야 되는데 이 바리새인 시몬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한 가지 생각이 뭐예요? 이거예요. 정말 이 사람이 선지자라면, 예수님입니다. 예수가 진짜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여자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시몬의 관심은 여인의 환대, 여인의 존경과 사랑을 담은 경배가 아니라 자신이 초대한 예수님이 진짜였다면 저 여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고, 그렇다면 이 여인의 행동을 저지하거나 막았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비난의 화살을 쏟아붓는데 그 여인이 아니라 예수께 쏟아붓어요. 예수님에 대한 실망감이 들었습니다. 주위 시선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환대했던 자신의 선택에 후회가 밀려오는 거죠. 죄인과 접촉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예수님을 보면서 그 또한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자 시몬의 속마음을 아시는 예수님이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주님은 마음을 아시는 분이에요. 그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이 시몬에게 비유를 말씀해 주세요. 시몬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이거는 시몬이 꼭 들어야 되는 비유였죠. 41절 42절입니다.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여러분, 이 비유는 너무나 쉽죠. 500데나리온을 줬고 50데나리온을 줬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둘 다 갚을 능력이 없어요. 둘 다 갚을 능력이 없어서 만약 못 갚는다면 옥살이를 해야 돼, 평생토록. 그런데 이 주인이 둘 다 탕감해 줬어요. 둘 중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 그 주인에게 존경과 감사를 표현하겠느냐? 답은 분명했습니다. 당시 성경의 권위자였던 바리새인 시몬이 대답하기에는 너무나 쉬운 문제였어요. 많이 탕감받은 자입니다. 이 대답에 예수님은 그 대답이 옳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죠. 이어지는 44절부터 46절 또 47절까지는 이 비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설명하기 전에 여인을 한 번 더 보세요, 예수님이. 그리고 시몬을 부르며 비유를 말씀하시고서는 그 해석을 가르쳐 주실 때에는 의도적으로 그 여인을 이렇게 딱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이 여자를 보느냐? 이 여인이 했던 행동들 너가 봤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44절부터 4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시몬과 여인을 대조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몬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초청해서 환대를 베풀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들어오실 때 발 씻을 물조차 주지 않았고 입 맞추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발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습니다. 당시 손님을 맞이하게 되면 적어도 그 주인이 따뜻한 포옹과 함께 입맞춤, 이것이 아주 기본적인 인사였다고 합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이 손님이 매우 귀하거나 아주 사회적 지위가 높고 존경받는 사람이라면 이 감람유도 그 머리에 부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로 보아 시몬의 환대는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엉성한 환대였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왜 시몬은 여인보다 부족하고 엉성한 환대를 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단 하나의 이유를 콕 집어 설명하세요. 무엇입니까? 47절에 나와 있듯이 중심 단어는 사랑이에요. 사랑. 시몬은 예수님을 적게 사랑했기 때문에 부족한 환대를 했고, 여인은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극진한 환대를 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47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많은 죄를 사함받은 사람은 사랑함이 많고 사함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의 차이는 무엇의 차이라고 하십니까? 죄사함의 차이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예수님께 죄사함을 적게 받았다고 생각하는 자는 예수님을 적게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님께 내 많은 죄, 아주 지독한 죄를 용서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만큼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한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는 한 가지 전제가 있어요. 이 여인은 이미 예수님께 죄사함의 은혜를 받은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예수님과 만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죄인으로 낙인 찍혔던 이 여인은 예수님께 그 죄를 용서받고 복음의 자유를 누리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 비유에 대해서 오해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편에서 볼 때 이 죄사함에는 어떠한 차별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죄인입니다. 모두 죄의 삯인 사망에 처해져 있으며 아주 비참한 상태로 전락된 죄인일 뿐이에요. 누가 더 큰 죄를 지었는가, 작은 죄를 지었는가라는 문제는 구원과 연결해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어요. 어떤 죄를 지었든지 그 죄를 갚을 능력이 인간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00데나리온의 죄든지 50데나리온의 죄든지 이 죄인에게는 갚을 1데나리온의 죄값을 치를 만한 능력도 없기에 온전히 예수님을 의지해야 구원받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하지 않는 죄는 없습니다. 어떤 죄든지 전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해야 깨끗해질 수 있는 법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으로 인한 대속함이 필요 없는 가벼운 죄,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전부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이 필요한 죄인들이죠.
따라서 예수님을 적게 사랑하기 위한 당위성은 애초에 없어요. 그것은 이 비유가 가르치고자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만 자신은 다른 이들보다는 죄를 덜 지었기 때문에, 다른 이들보다는 좀 더 의롭기 때문에 예수님께 대해 보다 당당하다는 생각을 가지는 미련한 사람들만 있을 뿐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리새인 시몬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을 초청해 놓고서도 죄인인 여자를 못 알아본다는 이유만으로 예수님까지 평가절하해버리는 교만한 죄인만이 있을 뿐이에요. 현실적으로. 그러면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비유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로 죄의 무게와 사랑의 무게는 비례한다, 이 말이죠. 자신의 죄가 얼마나 무겁고 비참한 것인지를 깨닫는 사람은 그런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런 죄인을 용납해 주시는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가 한없이 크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신의 죄에 대한 무게감을 무겁게 느낄수록 구속의 은혜에 대한 사랑의 무게도 무거워지는 법이에요. 예수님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회개하는 사람이죠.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뼈저리게 인식하는 사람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고 이렇게 사랑하시며 이토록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언제라도 예수님 위에 올라가서 교만을 부릴 수 있는 사람은 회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부족함과 연약함은 종교생활의 액세서리 단어로 달고 다닐 뿐 실제로 자기는 의인이요 대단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며 사는 사람들. 적어도 저 집사보다는, 내가 저 권사보다는 조금 더 낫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참되게 사랑할 수 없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보다 자기 사랑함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모두가 보는 앞에서 여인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선포해 주세요. 본문 48절입니다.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리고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이 여인에게 씌워진 죄인이라는 간판을 떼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이 여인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죄 사함을 받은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을 더욱 무겁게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자신의 죄를 인지조차 못해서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시몬의 삶이 아니라 자기 죄를 토로함으로 죄 사함을 받아 은혜로 살아가는 이 여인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무거운 죄가들이 사라지고 더 묵중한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사소하게 느껴지는 죄, 하나님 앞에서 사소한 죄는 없을 것인데 교만하여서 죄에 대해 민감하지 못하여서 내가 짓는 죄가 얼마나 작게 느껴지는지, 그런 자는 주님을 적게 사랑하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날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십자가의 그 크신 은혜, 그 놀라우신 은총을 생각하면서 더 무겁고 더 중한 가벼운 사랑이 아니라 주님 무거운 사랑, 묵중한 사랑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는 것 많아서 예수님까지 비판해 버릴 정도로 타락해져 버린 바리새인 시몬의 삶이 아니라 내 가진 것 다 내어드려도 더 드릴 것 없어 아쉬워하며 그저 경배할 뿐인 이 가난한 심령의 여인의 마음이, 그 여인의 삶이 곧 우리의 삶이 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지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특별히 귀한 우리 말레이시아에서 살아가시는 안명희 선교사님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경험과 지식을 내려놓고 늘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날마다 죄 가운데 회개하고 날마다 더 묵중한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존귀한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 도착한 동역자의 정착 잘 될 뿐만 아니라 함께 한마음 한뜻 되어서 말레이시아의 복음화를 위해서 힘있게 춤추며 사역하는 거룩한 종 되게 하여 주시고, 성탄 파티에 자원하여 참석했던 현지교회 셀그룹이 적극적으로 사역에 동참케 되어서 하나님 나라 복음운동에 더 활발하게, 더 감사하게, 더 멋있게, 정말 더 기쁘게 사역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 더 사랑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